번호 얘기해 주세요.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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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번호는요. 번호
번호 뭐 할까요?
번호요.
공사이삼으로 할까요?
공사이삼 좋아요. 아, 공사이공 어때요?
공사이공?
어, 괜찮네.
아, 오늘이 공사이공이구나.
아, 오늘이구나.
좋아요.
그럼 다른 노래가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공사이삼으로 하겠습니다.
공사이삼? 뭐 어떡하라고! 빨리 해봐요.
빨리 해요.
공사이삼?
네.
오케이, 좋아요.
시작.
아, 이거 준비가
이 세상 속에 기대고 잊혀지기를 바래왔어. 이 어두운 밤 하늘을 모르길 바랬으니까. 혼돈이 이곳으로 우리를 이끌어왔고 아픔을 마주하게 돼 결국 받아들여야 해. 나 얼마나 더 힘들었을까, 혼자 외로웠을까. 어긋나버린 아픔 같은 시간 속에서 빛을 잃어버린 the world, 이 진실 속에 the world, 동화 속 슬픈 이야기 속에 공기는 차가웠고.
아니, 이 노래 아세요?
저기요. 아, 제일 중요한 부분 가져가시면 어떡합니까? 아무리 회장이라도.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근데
나 왜 그거 낚아챘지? <laughs> 형도 모르게 이렇게
거의 뭐
야!
가져갔어. 저 여기서 부르지 않았어요?
잠시만.
왜 그랬지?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너무 신난다 이 노래. 뭐야?
노래 이 노래 좋습니다.
아, 진짜 아무튼 뭘 한 번 더 해.
그죠?
넘어가. 뒤에 할 거 많단 말이야.
어? 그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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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한 대표님께서 한 번 더 원하시니까 단체곡을 또 한 번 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우리 다 같이 부르는 게 좋죠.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노래방인데. 좋아요. 잠깐만, 계속 생각해보니까 내가
네.
예예.
이걸 안 썼네.
<laughs> 잠시만, 근데 다음 곡이랑 잘 안 어울리거든요, 이게?
이게 다음 거랑 조금
자, 내가 어떻게든 어울리게 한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어울리게 한번 쳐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자, 뭐 어떻게 몇, 몇 번으로 해드릴까요?
아, 아.
공사이공 하죠, 오늘 날짜로 해서.
네, 공사이공
그래, 오늘 날짜 한번 합시다.
어떤 노래, 노래가 나올지.
하나 하고 공사 내일도 위해서 공사이일로 예약하시죠.
오!
자, 그럼 시작!